안녕하세요 여러분, 와이티입니다. 그리고
아, 있잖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나 얘 두
수호입니다.
네, 제가
발만 죽일
야, 만약 에미사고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
오늘은 생존을 시작할 건데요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야, 스나이퍼하고
제가
왜
마크실이었다.
요거를 안 해놨어요.
나가요? 왜 나가요?
어.
잠깐만요.
그럼 피구공 나오겠네.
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레드?
네.
아, 아니.
야, 헤드샷 잘 돼?
수호 시점도 제 채널에 올라올 겁니다.
안 되지?
그러니까 수호 시점 보고 싶으시면 네.
다 됐습니다.
네, 여기 보면 됩니다.
야, 내가 방종한다.
아, 네, 수호 왔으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
내가 죄송한데.
아,
아이고.
하겠습니다.
기다리라고. 그러니까 내가 기다릴게.
자, 건축은 몇 분 동안 할까요?
공개해라, 공개.
건축은 일단 여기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서바이벌로 건축을 하는데,
너 직진이야, 너?
네, 건축 배틀입니다. 근데 서바이벌로, 크리에이티브 말고.
빨리 빨리. 오케이.
니마.
아, 갈게.
왜요?
방어 안 시켜?
아, 방에 있다, 방에. 야, 니 왜 내 거 먹냐?
이거 평화로움인가요?
왜 내 거 먹냐?
방어 시켜, 빨리. 네.
평화로움인가요?
야, 니 왜 내 거 먹냐고, 내 거.
아, 근데 너?
야, 내 나무 쪼가리 하나 내놔.
싫어요.
아니, 마. 야, 내놔라, 내놔라, 솔직히.
맞아. <laughs> 근데 이거 평화로움인가요?
내놔라, 내놔라. 야, 내놓으라고. 내가 어떻게 그걸 어떻게 뽑은 건데.
<laughs> 이거 평화로움인가요?
126?
네, 평화로움이죠, 당연히.
잠깐만,
잠깐만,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잠깐만, 좋아.
음식 같은 거 얻을 필요 없습니다, 그래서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있는 곳으로 오세요.
수호가, 근데 수호 저 따석이 사기를 쳐가지고.
일로 오세요.
빨리 빨리.
제가 여기다
야, 내 방으로 들어와, 빨리.
아야, 그냥 내가 캘게.
여기다 박아놓겠습니다. 참나무를.
왜 박아? 그냥 내놔.
아니.
아우야, 형님한테 좀 달라, 그 나무를.
야! 잠시만!
아, 저쪽에
야, 진짜
아야, 니 발냄새 난다고!
박아놨어요.
<laughs> 말네. 야, 너 왜?
아, 지금 옆에서 딸애들이 게임하고
야,
내 옆에서
있습니다. 제 따석들이.
저 따석들이 어디서.
오이씨, 야, 미치.
아, 나무 캐서 다시 넣었어.
야, 서윤아, 나 개빡쳤다, 나.
아, 어떻게 되나요?
거기 옆에 있는 링겐들이요. 좀
저 BJ 샤크입니다. 구독자 13명. 까불지 마.
뭐 어쩌라고요.
<laughs> 닥치!
야, 이거 편집해서 네
<laughs>
아, 야!
광고한 거 나 끊어야지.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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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내 좀 겁나 좋지?
우후.
야, 어딨냐? 니 어딨냐?
저요?
아우야, 어딨냐?
꺼지세요. 형님.
야, 슈트하는 거 어딨냐?
니 나무 털러 왔다.
쏘는 거 어딨냐?
저 형님한테서 벗어났습니다.
디치잼.
오, 니 나무 캔 거 봤다.
야, 자동 와서 어떡해, 나 자동 아니라고요, 아저씨.
어디 갔냐? 아, 니 이름표 보이네. <laughs> 잘 있어, 자기가?
야, 나 4kill 1death 클래스죠?
때리면 죽여버립니다. 여기서 때리면 진짜 사기라. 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, 니 날았어, 방금.
아, 야, 동티야, 진짜 하지 말라고.
오, 나무 여기 쓰러진 게 있네.
끝나면 곧바로 사려?
이제부터 싸우기 엮기, 오케이?
네.
오, 야, 좋은데?
좋은데?
아, 진짜.
야, 그만하지 마라.
야, 성시현이 누구냐?
난 이렇게 해야겠다.
얘 같은 쓰레기.
저도 한번 해봅시다. 주인이던데.
어리석은 인간 내가 이길 거다. 야, 어떻게 점수는 어떻게 매기죠?
점수요?
네.
여기 옆에 있는 애들한테, 따석들한테.
아, 미친.
미친.
<laughs> 옆에 있는 딱석들한테.
맞아.
아무나.
아,
옆에 있는 개 따석들한테.
옆에
개 따석들.
우와, 오, 재미왜.
있는 애완견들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샤크 애완견이잖아.
야, 이 개이 따석들아.
아, 이 샤크야.
죄송한데 제 총이 나쁜 거예요.
너 때리러 간다.
와,
아니, 나는 구라야.
삐리리리.
극혐이다.
일단 곡괭이를 좀 만들어야겠어.
지금, 야, 니가 하고 있냐?
잠깐만, 니나, 넌 지금 내 총에 어울리는데?
곡괭이. 마이 곡괭이.
어때? 썩었지 내 총.
곡괭이, 곡괭이.
다 수렴 가자.
아, 얻으려고 했는데!
야, 자동이 개쓰.
아!
다 수렴 가자.
맛있는 곡괭이, 곡괭이, 곡괭이.
What the 삐리리리.
그 노래 부르지 마라. <laughs>
영양이 곡괭이.
야, 영양탕 먹으러 가자.
영양이 만점.
조서연아.
<laughs> 야, 내가 쓰레기 너한테 버려줄게.
개따스가. 이 개따스가.
아, 헤드샷? 야, 영양탕 먹으러 가자. <laughs>
아, 진짜. 아, 이러시면 노답이죠.
<laughs> 아,
여세요, 진짜. 좋은 말 할 때.
싫어요.
아, 노답아.
<laughs>
진짜. 하나도 안 보이, 됐다.
들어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126호야.
나 그 대신 음식물 쓰레기 버려줄게요.
어? 총? 아니야, 못해, 아니.
아, 니마, 뒤지실래요?
<laughs>
야, 내가 방 바꾼다. 미안!
잘 있어.
야,
야, 그러니까 밑으로 파면 안 되는 거야.
아, 뒤지실래요?
야, 자동 좋네.
원래 생존기 하려고 했는데 얘가 건축 배틀 하자고 해가지고 하는 겁니다.
뭔 개소리입니까?
뭔 소리 개소리입니까? 전 원래 생존기를 하고
아야, 내 엉덩이를 그냥
아, 진짜
싶었어요.
만지해버리고 싶어.
열어주세요, 니마.
싫어요.
<laughs> 야, 미친년 야, 얘 지금 엉덩이.
님 혼자서 여세요.
야, 진짜 지금 조소연 엉덩이 만지고 있어.
님 혼자 힘으로 여세요. 그런 것도 못해요.
아이고, 니마.
왜요?
그럼
끊겼어요?
야, 뭐야, 이거 성진.
아니요. 그럼 개사기 치는 수밖에.
아, 마인크래프트 마스터?
예.
미친.
이거랑.
몇 다운 밖에?
아니.
아야, 그거 쓰고 다시 오프해? 아, 내가, 야, 쓰지 마. 내가 다시 해줄게. 쓰지 말라고. 니 사기칠 줄 모르자고.
크리티컬 많이 나와, 내 거?
사기칠 줄 잘합니다.
내 거 크리티컬 겁나 많이 나와, 내 거. 거의 다 크리티컬.
야, 있잖아, 내 거 크리티컬 환류 6인데, 맞지?
야, 쓰지 마라. 마인크래프트 마스터 쓰지 마라.
네.
아니, 다시 나가. 이씨, 망할 놈아.
그냥 옆에다가 둘게요. 아, 그냥 옆에다가 둔다고요.
니 사기를 치는지 몰라. 나가라고요.
알겠어요.
미친!
알겠어요.
아, 이런.
이거 됐죠? 아이고, 우리 동티가 화났어요.
아니, 성지은 중이야. 역이야?
나 개 못한다고요, 아저씨.
오, 동굴이다, 동굴이다.
동굴이다.
어? 아, 마이너스.
야, 자동은 나 헷갈렸어, 나 이거.
어리석은 인간.
아, 미치겠네.
이놈 스키야!
야, 이놈의 새끼야.
이놈 스키야.
저기서 동굴 봤는데.
야, 이 스키다는 스키들아.
아, 두 방 쐈는데 저렇게 돼? 나 두 방 쐈는데? 나
아, 동굴 2개 클라스. 아, 3개, 4개.
뒤질 클래스.
야, 가르쳐주지 마라.
여기서 일단 석탄을 좀 캡시다.
죽여버린다.
폭탄이 안 나와요, 미친.
아씨. 야! 안 가르쳐줬어. 안 가르쳐줬잖아, 이 자식아.
잡소리하고 하잖아요.
나 이렇게 깨졌네.
이거 몇 편까지 있을 건가요?
몰라요.
2편까지 합시다.
2편까지.
많이 길면 좀 그래요.
맞아요.
아니, 그 송지현 그 개자식 내가 죽여버릴 거야.
미안한데 내 총 개쓰레기예요. 아저씨.
아니, 걔가 날 쐈잖아.
뭐 1편엔 뭐 재료 얻는 거겠죠, 뭐 2편에.
내가 죽였.
2편에 재밌죠.
야, 있잖아, 얘가 죽였는데?
2편에.
2편이 진짜겠죠.
야, 너 왜 이렇게 잘해?
지금 1편은 자원 얻는 겁니다.
아니, 이 개자식, 아, 진짜 송지현 강퇴시켜버릴 거야.
욕쓰지 마세요.
욕 쓰지 마세요.
저희는 욕 안 쓰겠습니다.
봐봐. 아니, 송지현 진짜.
진짜 짜증나? 너 버그 쓰게?
나 이렇게.
오, 철누님!
아이씨.
철누님입니다.
야, 너 내가 조합시켜줄게. 나 운 진짜 좋아. 싫으면 말고.
여러분들 보이시죠? 여기 철누님이에요.
아, 제발 해주면 안 돼?
철누님 데스네.
못해 왜? 어? 업적 활성화.
수고이.
뭔자.
나이스!
노동티 수고이.
야, 뭐 얻었어?
일단 석탄이 많아야 돼요. 석탄, 지금 이거는 철 얻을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
조합해?
둘 다 max 됐어.
스타일링이 중요한 거라고요.
야, 근데 너
아니에요. 철도 필요해요.
야, 너 꽝 나오면 나 진짜 니 속에 나
석탄으로 패셔니즘하게 만들 거예요, 저는.
막 날 수도 있어.
석탄도 중요합니다.
뭐 하나
석탄, 근데 철블럭이 있는데 석탄이 없으면 뭐 어떡하나요? 구워야 되는데.
클라스.
야!
야, 이거
얻었나요?
야, 이거 꽤 좋아.
내가 쓰는 건데 꽤 좋아. 근데 마크 실력이 더 좋아.
꽤 좋아, 꽤 좋아. 야, 야, 그래도 좋은 거야. 야, 그래.
그래도 좋아, 그래도 좋아. 나랑 똑같아.
야, 빨리 들어와라. 웨어하우스다.
야, 하나 더 열어, 하나 더
야, 태영아, 니 비총 얻었냐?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열어, 하나 더 열어. 나 안에 들어. 아,
태영아, 니 비총 얻었냐?
나 삐총 얻었어.
뭐 나왔어?
G360.
뭐라고?
G360.
아, 그거 개쓰레기야!
와, 철캔 많네.
아, 그거 개쓰레기야.
좋아.
꽤 좋아, 꽤 좋아.
좋아.
왜 그래?
철캔 많네.
운 좋다며, 너.
아, 운빨 없네요.
야, 개.
<laughs> 야, 내가 마크 실력 뽑는 법 가르쳐줄게. M249에다가 SVD red 뽑으면 마크 실력 나와.
아, 어디냐.
야, 이 개자식아.
아니에요?
<laughs> 야, 이 개자식아.
아.
뭐야?
아,
야, 나 콜 30개 클라스.
야, 이 개자식아!
니 잘못이지!
네가 했잖아!
아, 미치겠네. 어두워서.
야, 이 개자식아! 야, 이 개똥 자식아!
야, 안 좋아? 그 총? 아, 그 총 안 좋아, 세영아?
개 안 좋아, 야.
아니, 내 깐트롤이 좋은 거야. 왜 그래?
야, 수호야, 어딨니?
이마 뭐하셈?
봐봐.
아이고.
니가 일부러 죽은 거잖아, 밥팅아!
아이고, 드디어 이제 잘 갔네. 아, 잘 갔어.
아니야, 나 깐트롤. 말없이.
아이씨, 야, 이.
<laughs>
야, 방금 웃겨서 방귀 뻔했어.
아이고, 드디어 살겠네.
야, 여기서 방귀 껴도 된다. 뭐라 하지 마라, 방귀 껴도. 콜?
야, 방귀 껴도 뭐라 하지 않기?
콜.
일단 돌을 좀 얻어야 돼.
야, 너희 생존기 찍냐?
아니. 배터리 니마.
이 개자식아!
<laughs> 야, 얘 잘.
이 총 개쓰레기야?
마크 16. 니가 해.
아니, 내게 좋은 거야.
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 개자식아!
Hi.
미안한데 내가 아끼는 스나랑 마크 16을.
야, 내 어차피.
개쓰레기로 좋아.
야,
야, 이 씨땡놈아!
야, 저거 안 좋아. 데미지 한 30인가? 비도?
40이야.
40 좋은 거 아니야? 그 정도면?
야, 막 완전 좋아. 내 거 51이야. 61.
야, 니도 적었어?
아, 나 62. 내게 좋은 거야. 왜 그래?
근데 니는 페인팅이 안 돼 있잖아. 페인팅 돼 있는 게 좋은데.
고타스. 이게 근데 왜 UTS는 사람들이 고타스라 불러?
맨 처음에 마크의 정석은 아무래도 이거겠죠, 이거?
야, 철이 안 나온다, 철이.
아, 철 캔 많이 나오는데.
야, 차를 겁나 많이.
제일 많은 게 철이에요.
아이, 개자식아.
석탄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
야, 쓰레기야 두 번 맞았는데.
형님, 철 좀 주세요.
야, 너 센 거야. 두 방 맞았는데 10피 남았어.
저라면 철 드리겠습니다.
철 좀 주세요, 형님.
야, 크리티컬 하면 그냥 다 죽어버려.
싫어요.
한 방에. 나는 알고 있었죠.
아이고.
우리의 사랑을.
뭐 부르냐? 아, 철 필요한데.
네, 약간 도라이입니다.
나 아직 안 죽었다.
도라이.
야야, 가득 가자.
약간 정신이 나간.
야, 하나씩 열어. 우리 거에 하나씩 열어.
아, 나 나무로 집을 지어야겠다, 그러면.
죽었다 아이가
하얀 나무가 좋은데.
야, 이 개자식아!
해운대에서
피를 만들자.
개자식.
야, 이 개똥자식아!
야, 근데 철 없이도 엄청 스타일리시한 집을 만들 수 있어요.
내 아까운 마크 16이랑 뭐였지,
맞아, 얘들아.
그 스나, 골드 스나를 니가.
철 없어도 엄청 스타일리시한 집 만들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아이씨. 아, 야, 우리 쪽에 들어왔네.
알겠습니다요.
소위.
요동티.
철은 스타일링 아예 망쳐버리는 그런 블럭이죠.
아, 그래도
야, 이 개놈아!
야, 이거 램무 전쟁 아니다. 철 왜 필요하냐, 솔직히.
야, 너 다시는 너한테 안 맡길래.
아니, 이 사람 개.
아니, 물 떠다 쓸 때 필요하잖아요, 비고 떼끼야.
물을 왜? 수영장 만드세요, 수영장?
네, 누나.
야, 나 방송 눈동자 나올 뻔했어.
아, 백그라운드 수영장? 아, 백그라운드 치킨.
나 진짜 너무 안 아파라.
백그라운드 하우스, 스테이크, 백그라운드 스테이크 하우스.
아니, 내 아까운 골드스타 미친놈아.
니 왜 그럼?
옆에서 아니, 옆에서 그 수술하고 있는 애들이에요.
아주 정신이 나간 애들이죠.
아니, 이런 개자식 나 나가버릴 거야.
야, 뭐해.
됐다. 이 집을 만들어 보도 오늘은 2편 끝났습니다, 여러분.
있잖아, 있잖아.
자, 저도 2편 끝났습니다. 다음 편에.
예, 우리 방송 찍자, 우리도 마크.
바이.